안녕하세요. 인생리포트입니다. 시월 이십육일 월요일 시장 보겠습니다. 음, 코스닥이 자기 혼자 갈 길을 가고 있어요. <laughs> 이런 것도 흔친 않은데, 음, 물려버렸습니다. <laughs> 오늘 전반적으로 삼성 관련주들이 조금 등락이 꽤 있었고, 아남전자도 삼성 관련, 삼성물산, 그 외에는 신규 상장주 두 녀석. 하락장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첫 징조는 주도주 없음, 두 번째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신규 상장주가 날팀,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상승 종목 없음으로 가는 건데, 지금 신규 상장주 날팀으로 왔어요. 음, 매매가 쉽지 않고 오늘 세 개 다 손실 보고 알루코, 삼화, 삼성생명 끝이 났습니다. 그래서 뭐 내일은 조금 공격적인 것보다는 가만히 있는 게 <laughs> 나을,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뭔가 하는 것보다 나을 것 같은 하루가 될 것 같아요. 포지션은 옵션 하방, 선물 상방, 코스피 매도, 코스닥 매수. 사실 지금 이 포지션이 변동성에 비해서는 너무 크지 않다, 크기가 너무 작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. 어느 한 주체에서 막 천억 이 정도로는 이 변동성이 나오면 안 되는데 적어도 삼천억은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음, 십이월 이천억, 삼천억.
사천억, 삼천억, 사천억, 삼천억, 오천억, 삼천억까지는 안 되고 이천억 정도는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싸게 해먹으려고 한다? <laughs> 라는 느낌이 조금 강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. 싸게 싸게 <laughs> 이 녀석들이 해먹으려고. 그래서 뭔가 손절을 하고 싶지가 않네요. 금방 이거 또 이게 또 <laughs> 나와버릴 것 같아서 한 세 달 정도 버텨보겠습니다. 시간에는 지금 제이더블유 뭐 특별한 거 없고 미국 시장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전히 만 천육백 원 라인 횡보, 개별 종목 특별한 건 없어 보이고 특별한 거 없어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박세, 피플 다 둘 다 신고가고 삼성물산 내일 갭 띄우면 신고가로 갈 것 같아요. 그 외에 제이더블유, 케이씨에스, 제일테크노스 시가총액 높진 않고, 어, 잘못 봤네. 호가가 좀 텅텅 비어서 조심해야 되지 않나. 특별한 건 없고 공격적인 투자하지 말자라고 하면 말씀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